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TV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이제 2개월 지나면 2021년도인가요? 많은 기업들이 내년도 경영 목표 수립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실 거라고 보입니다. 저희들도 내년도 환율이라든지 골드, 실버, 프라이스에 대한 가격 전망을 여러 경로를 통해서 조사 중인데요. 투자를 하신 고객분이나 투자를 고려하시는 고객분들도 내년도 골드나 실버 어떤 그 가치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ANZ 그룹이라고요. 그 Australia and New Zealand Bank Group에서 내놓은 골드 내년도 전망치와 그다음에 시티뱅크에서 내놓은 실버 전망치를 가지고 먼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브스를 통해서 시티뱅크의 내년도 이제 실버 전망에 대한 기사를 좀 보겠습니다. 시티은행은 실버 가격 60% 상승에 이제 베팅을 했다라는 내용이고요. 실버는 40년 전 헌트 형제가 가난한 자의 금으로 불리던 실버 시장을 초토화시킨 이래 투자자들의 묘지였다. 그런 이유로 이번 주 초 한 유명 투자은행이 실버 60% 상승을 예측했을 때 무관심으로 일관했다랍니다. 이게 과거에 투기 목적의 자금이 이제 흘러 들어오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좀 의심을 많이 가지는 그런 형태라는 이야기고요. 자원조사 분야에서 정보력이 탁월한 시티은행은 실버의 향후 12개월 내 가격이 온스당 40달러까지 오를 것으로 예측을 한다라는 내용. 그 다음에 실버는 본 기사 작성 당시인 10월 20일 LME 가격은 약 24.8달러였고 연초 대비 이미 연초에 약 온스당 18달러였죠. 38% 상승을 했다라고 합니다. 시티은행의 예측은 골드가 대세인 귀금속 시장에서 비교적 저가로 투자할 수 있고 아울러 강력한 공업용 수요를 가진 실버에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자들의 수요 증가를 그 기본 데이터로 삼았다. 아울러 시티은행은 온스당 50달러로 현재의 2배까지 오를 것으로 보며, 여기서 그 은 국제가가 온스당 50달러면 어떻게 가치가 상승을 할 걸로 보여지나요? 오늘 환율과 대비했을 때 그람당 1832원 간다는 이야기고요. 돈당 6872원. 여러분들께서 실버바 1kg를 실제 구입을 하신다 그러면 부가세 포함해서 약 234만 원을 내셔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실버 그람당 기준가가 약 900원 선인 걸 놓고 보면 약 2배 정도 오를 거라는 그런 예측인 것 같고요. 잠재적으로는 온스당 100달러, 약 4배 상승할 수 있는 기술적 모멘텀이 있다고 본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실버 국제가 온스당 100달러라고 하면 오늘 환율 대비했을 때 그람당 3,660원이 된다는 이야기고요. 돈당 13,740원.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실버바 1kg를 실제 구입하는 체감되는 소비자 가격은 468만 원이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티뱅크는 아무래도 골드보다는 실버 투자가 차익 실현 쪽에 더 이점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전망을 내놓는 걸로 보여지고요. 마지막 부분 한번 보겠습니까? 그러니까 공업용 수요와 그 다음에 앞으로 태양광 쪽에 2배 정도의 실버 소비가 있을 거라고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보면 마무리되는 시티은행의 또 자료가 시티은행의 그 외환팀, FX팀이죠. 실버에 대해 아주 낙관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다. 온스당 50달러를 매우 현실적인 가격 목표로 설정을 하고 있고, 온스당 100달러에 대해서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고 밝혔다. 실버에 대한 시티은행의 강세장 전망이 틀리고 가령 글로벌 성장이 약세에 머문다고 하더라도 실버는 온스당 20달러 이하로 하락하지 않을 것이다. 시티뱅크의 분석에 의하면 인플레이션의 급격한 증가와 제조활동이 반등 상황에서 실버가 골드보다 더 많이 쓰였으며 C19 백신 개발이 긍정적인 상황에 이르더라도 금보다 더 많은 혜택을 입을 것으로 전망을 한다. 실버의 소비의 50% 이상이 산업 수요인 반면 보석류 이외의 금 수요는 약 10% 수준이다. 분석폭을 좀 더 넓혀서 보면 실버 소비의 약 80%가 국내 총생산에 민감하게 연동된 것으로 볼 수 있다. 시티의 또한 시티뱅크는 이번에 이제 미 대선에서 조 바이든이 당선 가능성이 이제 점쳐지고 있는 가운데 골드보다는 실버가 외교 정책 위험 프리미엄 감소와 태양광 발전과 같은 인프라 건설과 맞물려 확장폭이 클 것으로 예상한다. 바이든의 우세가 이제 조심스럽게 지금 점쳐지고 있고요. 앞선 방송에서도 바이든이 됐을 때 녹색 환경, 녹색 성장 쪽에 집중을 할 거기 때문에 실버의 어떤 가치 상승에 일조되지 않느냐라는 기사들이 많이 인용해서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다음은 2021년 또 금값 전망을 내놓은 그 키트코를 통해서 ANZ, Australia and New Zealand Banking Group에서 내놓은 기사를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ANZ에 따르면 미국의 재정부양책이 올 연말까지 금값의 온스당 2200, 그 다음에 내년 초에 온스당 2300달러까지도 오를 수 있는 그 금가격 상승장에 촉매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답니다. ANZ의 상품 전략 분석가는 최신 상품 보고서에서 미국의 구호 패키지 승인이 가격 상승 열쇠가 될 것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고요. ANZ는 연말까지는 2200달러까지 상승하고 내년 초에는 2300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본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2200, 2300달러까지 상승을 한다고 봤을 때 지금 환율과 대비해보면 그람당 84,000원, 돈당 31만 5천원. 여러분들께서 골드바 1kg를 구매하시는 체감 소비자 가격은 9,660만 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뒤에 또 마무리 요약된 걸 한번 보시면 단기적으로는 경기 부양책에 대한 불확실성과 미 달러화 강세가 금가격 상승을 억제하고 있으나 이는 일시적인 현상으로 본다. 최근에 미 달러화 강세로 금에 대한 수익을 예상한 바 최근 가격 하락이 단기적 현상일 것으로 분석. 금에 대한 전망은 대선을 앞둔 정치적 불확실성, C19 감염자 증가, 저금리 환경을 고려하며 하면 긍정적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미 대선을 앞둔 상당한 정치적 불확실성 속에서도 금가격에 대한 지지세가 탄탄함을 볼 수 있고 금 ETF로의 유입이 크게 증가했다. 6일 연속 순유입되었으며 올해에만 34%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실물에도 많이 투자가 돼야 되고 실제 재련소에도 어떤 투자금이 좀 몰려야 되는데 ETF에만 지금 증가되고 있어서 내년도에 금 재련소의 인프라 구축, 인프라 확장에는 좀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고요. 그 여파로 각국 재련소들의 금 생산량 감소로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전망치도 있었습니다. 자, ANZ는 내년 1, 4분기 온스당 2,300달러에 이를 것이며 이는 내년 금 가격의 꼭지점에 해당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2021년 2, 4분기에 금 가격이 이제 하락세로 접어들 것이다. ANZ는 결론적으로는 내년 그 상반기까지는 2,100달러, 그 다음에 내년 9월에는 2,000달러, 내년 말쯤에는 1,900달러까지 다시 이제 하락할 것으로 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2022년에는 온스당 1,675달러가 까지 가지 않을까라고 이제 전망을 하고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내년 상반기까지는 금이 고점으로 찍다가 정점을 찍고 다소 하락세로 가서 2,000달러대는 이제 유지는 하겠습니다만 2020년에 가면 1,900달러 이하로 좀 떨어지지 않느냐 그런 전망을 내놓은 것 같고요. 은은 내년에 온스당 30달러를 예상을 하나 온스당 금과 마찬가지로 은도 2021년 2분기 하락세에 접어들고 2021년 말에는 23.8달러로 마무리할 것이다. ANZ에서는 좀 은에 대해서는 좀 더 하락을 예측을 하고 있고요. 금도 다른 전문기관에서는 뭐 3,000불까지도 예상을 하는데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